법륜 스님은 사람은 다 자기 성질대로 산다고 하셨습니다. 돈에 인색한 사람은 평생 그렇게 살고 이용하려는 사람은 끝까지 이용하려 든다고 하셨습니다. 밥값을 계산하는 작은 태도는 사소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그 사람의 인생관과 관계를 대하는 마음이 드러납니다. 오랜 시간도 인연을 보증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존중이 없는 관계는 이미 끝난 관계입니다. 억지로 이어가는 것은 냉정함이 아니라 자기 존중의 부재입니다. 우정은 소중하지만 일방적인 희생 위의 우정은 건강하지 않습니다. 이제 알았다면 조용히 실천하면 됩니다. 흔들리지 않고 내 몫과 마음을 지키면 관계는 스스로 정리됩니다. 밥값 하나에도 정직한 사람은 인생에서도 정직합니다. 그런 사람과 천천히 오래 가면 됩니다.